안녕하세요. 진앱테크 아라진입니다. 매달마다 말일에 용돈 받는 이벤트가 있죠. 뱅크샐러드입니다. 뱅크샐러드 들어가셔서 비밀번호 입력하시고 좌측 하단의 메뉴에서 조건 없이 뱅셀 용돈 받기, 간단한 이벤트입니다. 근데 매일 아침에 마무리 하시는 게 낫죠. 오후 되면은 또 막히고 늦어지고 그러더라고요. 그러니까 빨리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용돈 금액 확인하기 누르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매달마다 소소하게 그래도 받는 용돈 기분 좋죠. 확인하시고 여러분도 빨리 참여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친구들한테도 알려주면 좋고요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